안녕하세요, 남편쟁입니다. 오늘은 전 영상에서 예고해드린 텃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많이들 걱정하시죠, 텃세. 먼저 제가 귀촌해서 살고 있는 이곳이 어떤 곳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곳이 충북 옥천군 이원면 윤정리 부르니 마을이라는 곳이에요. 고려시대 때 장군을 지내셨던 분이 임금님께 하사를 받은 땅이고, 그분들 자손이 아직까지도 살고 계시는 땅이에요. 해마다 그 장군님께 제사를 지내고 있는 제당이 바로 있고, 한마디로 자부심이 강한 집성촌이죠. 집성촌 아시죠? 텃세가 세서 절대 들어가서 살면 안 된다고 하는 그 집성촌이요. 저는 이곳이 집성촌인 걸 이사 오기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. 어떻게 알았냐면, 이 집 주변으로 5군데 집 땅을 등기부등본을 다 띄어봤어요. 그랬더니 등기 명의자 성씨가 전부 같은 거였죠. 그래서 알게 됐어요. 제가 이곳이 집성촌인 걸 알고도 들어온 이유는 사전조사를 했기 때문이에요. 제가 전에 올린 영상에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저희가 이 집에 이사 오기 전에 귀촌에서 살고 계시던 분들이 있었다고요. 그분들한테 다 물어봤죠. 텃세가 있냐부터 마을 발전기금이라는 게 있냐, 그리고 정기적으로 따로 내야 되는 돈이 있는 건 아니냐, 그리고 마을 주민들하고 어떻게 지내시냐, 그리고 왜 이 집을 팔려고 하시는 거냐, 또 오수관은 설치되어 있냐, 상수도는 어떻게 사용하시냐, 그리고 또 바로 앞에 냇가가 있는데 이 장마나 이렇게 비가 많이 오게 되면 문제는 없냐, 그리고 또 눈이 많이 오면 어떻게 처리하시냐, 그리고 또 쓰레기는 어떻게 처리하시나, 이게 기타 등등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물어봤어요. 그래서 내린 결론이 이사 와도 되겠다였죠. 그리고 나서 바로 계약을 한 거고요. 이제부터 제가 이곳에 와서 느낀 텃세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여기 귀촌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느낀 건 예전에 학교 생활할 때랑 참 비슷하다는 거였어요. 왜 학교 생활할 때 보면 별의별 애들이 다 있잖아요. 공부 잘하는 애, 공부 못하는 애, 날라리 같은 애, 착한 애, 장난 좋아하는 애, 그리고 쉬는 시간에는 실컷 놀다가 수업 시간 딱 되면 화장실 간다고 손 드는 애, 별의별 애가 다 있죠. 직장 생활도 마찬가지고요. 그 학교 생활이랑 직장 생활이랑 똑같더라고요. 귀촌을 했는데 마을 사람 중 누군가가 텃세를 부린다고 치면 텃세를 부리는 사람은 한 사람이거나 많아야 서너 명이에요. 학교 생활할 때처럼 못된 짓 하는 애는 꼭 있어요. 그런 애 하나둘 때문에 학교 가기가 무섭다면 문제가 있죠. 그럼 이 텃세를 부리는 이 사람을 어떻게 처리를 하느냐. 이것도 학교 생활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만약에 제가 서울에 있는 학교에서 시골 학교로 전학을 왔다 치고, 전학 오고 나서 반 친구들하고 친해지고 싶어서 그 아이스크림을 사가지고 반 친구들한테 하나하나씩 나눠주면서 너희들하고 친해지고 싶어, 앞으로 잘 부탁해 한다면 어떨까요? 순식간에 반 친구들한테 스타가 되겠죠. 시골 생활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. 도시에서 시골로 이사를 왔으니까 나도 먹을 겸 방앗간 같은 데 가서 떡을 한 말 맞춰서 그 마을 주민들 집 한 집 한 집 찾아다니면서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하면서 한 접시씩 나눠드리면 호감도가 많이 올라가겠죠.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릴게요. 방앗간에서 떡을 한 말 해서 따끈따끈할 때 집집마다 잘 부탁드린다고 인사하고 떡을 돌리고 집에 돌아왔어요. 근데 잠시 후에 마을 주민분들이 한 분 한 분 집으로 찾아오셔가지고 휴지를 선물로 주고 가시는 거예요. 어떤 분은 음식을 가지고 오시는 분도 계셨고요. 근데 그 음식을 딱 받으면 이제 빈 그릇이 되잖아요. 빈 그릇을 또 그냥 드리기 뭐하니까 거기다 음료수라도 넣어서 또 이제 저희가 갖다 드렸어요. 갖다 드렸더니 그분들이 또 고맙다고 또 호박이니 가지니 이런 농작물들을 또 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몇 번 왔다 갔다 하다가 보니까 마을 분들하고 친분이 많이 생기게 됐어요. 그 중에 저희보다 3년 먼저 귀촌하신 부부가 계셨는데, 그 부부가 마을 분들하고 친해지는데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. 그분들 덕분에 저희 부부하고 특히나 친하게 지내는 마을 분들이 5집이 생기게 됐고, 그 5집이 저희 부부의 독수리 오형제가 됐죠. 악의 무리가 아니라 텃세의 무리로부터 저희를 지켜주는 독수리 오형제. 식사까지 같이 하고 몸이 아프면 죽 끓여서 문병까지 오는 사람한테 텃세를 부릴 리가 없죠. 여기까지가 텃세를 이기는 방법이라고 하면 방법인데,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. 주의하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, 시골에서는 아무 때나 불쑥불쑥 찾아오거나 갑자기 찾아와서 읍내까지 태워다 달라고 하거나 뭐 좀 사오라고 심부름 시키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분들이 내가 만만해서 그런 게 아니고 시골에서는 그렇게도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당연하게 여기는 거거든요. 그렇다고 내가 마음이 불편한데도 그러한 행동들을 받아줄 필요는 없어요. 우리는 스트레스 안 받고 공기 좋고 조용하고 한적한 귀촌 생활을 즐기고 싶으니까요. 이럴 때는 정중하게 거절하시면 돼요. 어떻게 거절을 하냐? 그러면 제가 도시에 살다 보니까 이런 생활 방식이 익숙치가 않아서 좀 불편하다. 오실 때는 미리 좀 연락을 주시거나 제가 초대하면 그때 와주셨으면 좋겠다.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고 양해를 구하면 그 마을 분들도 충분히 이해를 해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존중을 해주세요. 마을 주민 모두하고 친해질 필요는 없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도 5집 정도하고만 친하게 지내고 나머지 분들하고는 그냥 웃으면서 인사하고 안부 묻고 그냥 요 정도로만 지내고 있거든요. 호구와 친구를 헷갈리시면 안 되죠. 자, 오늘은 짧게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. 다음 영상은 마을 주민들과 친하게 지냈을 경우에 얻는 소소한 경제적 이익과 엄청난 경제적 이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귀농 귀촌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, 특히 귀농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꼭 다음 영상을 보시길 바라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